아니, 저기 오시기로 한 시간이 지금 다 된 것 같은데 아직 도착 안 하셨어요? 아니, 경제 전문가, 우리 최고 경제 전문가 아이고, 아이고, 오셨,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존리 선생님, 아우, 대표님 반갑습니다. 아유, 갑자기 쑥 나타나셔서 깜짝 놀랐네요. 오늘 첫 시간이니만큼 이 프로그램 소개를 좀 해볼까 합니다. 생활경제 고민 해결 프로젝트입니다. 김경식의 아이돌 경제학교. 자, 이 프로그램은요, 경제 처음 입문하시는 우리 청년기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든 경제 전문 프로그램입니다. 오늘 첫 시간이니만큼 대한민국 최고의 경제 전문가 우리 존리 선생님을 이렇게 모셨습니다. 네. 자, 오늘 의뢰인이 오늘 의뢰할 내용은요, 바로 현명하게 돈을 소비하는 방법. 야, 이겁니다.
네.
그 친구들을 만나러 한번 가볼까요?
좋죠. 예.
자, 가시겠습니다.
네.
출발!
네.
아이고, 먼저 와 계셨네. 오늘의 의뢰인이십니다. 예.
네, 아이고, 반가워요.
들어오시죠.
둘, 셋! 네, 안녕하십니까, NTX입니다.
네.
예, NTX. 성함이
아, 저 송승원입니다.
승원 씨.
저는 조은호입니다.
자, 우리 선생님 아시죠?
네, 당연하죠.
아, 이렇게 뵈니까 진짜 너무 영광입니다.
아, 너무 영광이에요, 진짜.
박수! 자, 오늘 의뢰 내용이 뭡니까? 무슨 고민이에요? 예, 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부모님께서 제가 어릴 때부터 은호야, 돈 좀 아껴 써라.
아유, 나도.
네, 이런 말씀을 자주 <laughs> 하셨어가지고 제가 이제 돈을 안 쓰는 게 이제 저만의 미덕이랄까?
난 나이 들어서도.
네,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막상 돈을 벌게 됐잖아요. 근데 이 돈을 또 안 쓸 수도 없고, 그래서 제가 관리하면서 진짜 조금 조금씩 쓰고 있는데 이게 막상 돈을 써야 할 때랑 절약해야 할 때를 제가 잘 구분을 못 하겠어요. 그래서 좀 합리적인 돈을 쓰는 방법, 그런 거에 대해서 정말 궁금합니다.
아, 직접 관리하세요, 돈을?
저, 네, 관리할 때도 있고 이제 부모님께 할 때도 있고.
어렸을 때부터 이 돈에 대한 그 관리, 씀씀이, 그 다음에 돈을 소비할 때 어떻게 해야 될 거냐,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이거는 20살 때 하는 거 사실 좀 늦었어.
아, 20살 안 됐습니다, 지금 이 친구들은.
일찍 시작할수록 유리한 거예요. 첫 번째로는 내가 수입이 어떻게 되고 지출이 어떻게 되고 그 훈련을 해야 돼요. 아까 부모님이 관리한다고 그랬잖아요. 지금부터 본인이 해야 돼요.
돈이, 아.
나는 부모님이 다 하라고 그러려고 그랬는데 아니에요.
본인이 하고 내가 돈의 주인이 돼야 돼요. 내가 돈의 노예가 되면 안 되지.
와, 중요한 말이다.
독립.
아, 되게 와닿지 않습니까?
네.
금융 지식, 그러니까 돈에 대한 지식이 있으면 흔들리지 않죠.
대부분 주변의 친구들이나 뭐 형 동생 그 아래 위로 보면은 재테크나 돈 공부에 관심 있는 친구들 있어요?
아니요.
아, 이거 너무한 거다.
제 주변에는
없죠.
참 이게 사실 학교에서는 가르쳐주지 않는 게 이 돈 공부.
그렇죠. 아니, 사회에서도 안 가르쳐.
알았어. 첫 번째는 어떻게 해야지 현명한 이 소비가 될 것 같습니까?
근본적으로는요, 제일 첫 번째, 부자가 되고 싶어라. 부자가 되고 싶어요?
부자가 되고 싶어요. 부자 되고 싶어요?
네.
그렇죠.
부자 얼마? 얼마 정도 부자? 어떤 부자?
100억.
100억?
100억, 오케이.
아, 100억.
아, 저는 셀 수 없을 만큼.
야, 조경, 야.
아니, 근데 조금 좀 구체적이 돼야 돼.
구체적으로 해야 돼요. 신이 아닙니다.
<laughs> 조금 좀 구체적으로 해야 돼.
그러면 제가 성이 조씨잖아요.
네네, 조 단위로
그래서 네.
1조.
1조.
뭐 불가능한 건 아니지. 근데 어쨌든 그런 목표를 크게 갖는 건 중요하지. 그래서 부자처럼 보이지 말고 부자가 되라. 두 번째는 도덕성.
도덕성,
아, 저 사람은 내가 믿을 만하다.
신뢰감.
신뢰를 주니까 사람들이 그 사람한테 투자도 하게 되고, 그 사람한테 그 돈도 같이 관리하게 되고, 그 다음에 호기심,
믿고
호기심.
그리고 투자, 그리고 긍정적인 마인드.
투자.
오, 긍정적인 마인드.
너무 중요해. 나는 부자가 될 수 있대. 난 부자가 될래.
긍정적인 마인드.
긍정적. 아니, 이 두 분은 그 우리 엔텍스 중에서도 가장 긍정적인 분들만 이 첫 회에 모신 거예요.
아, 다행이네요.
얼마나 긍정적이냐면은, 아니 잠깐 우리 존리 선생님이 굉장히 좋은 말 해주시니까 아, 우리 엔텍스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가장 긍정적인 개인기 하나 싹 보여주면은 요 분위기가 또 싹 또 좋아지면서 그 다음 단계로 또 넘어가면서 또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요, 그래요.
자, 그 다음에는요?
네, 구체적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구체적으로 이제. 네네.
그러면 이제 오늘부터 미루면 안 돼요. 오늘부터 이제 부자가 되는 연습을 해야 돼요. 이제 첫 번째 룰은 수입에 비해서 지출이 많으면 안 된다. 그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소비할 때 우선순위가 뭔지.
현명한 소비를 위해서는 어떻게 소비해야 되느냐, 우선순위를 어떻게 둬야 되느냐.
카드 쓰면 안 되지.
아, 카드. 카드 있죠?
네, 카드 있어요.
카드 있죠?
네, 있어요.
카드는 정말로 그 위기 때만 쓰는 거예요.
긁지 말라.
가능한 한 체크카드를 쓰는 거예요. 돈이 없으면 스탑을 하는 거지. 크레딧 카드가 있으면 쓰게 되죠. 최고로 나쁜 빚이야.
빚이라는 거를 알아야 돼요.
아, 참.
그러니까 좋은 빚이 있고 <laughs> 좋은 빚이 있고 나쁜 빚이 있어. <laughs> 이제 가끔 그럴 수밖에 없을 때가 있어요. 이제 집을 산다든가 빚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런 건 좋은 빚이야.
아, 좋은 빚.
근데 나쁜 빚이 있어요.
즉흥적으로 명품 옷이라든가 뭐.
옷을 비싼 거 산다든가 자동차를 외제차를 비싼 거 산다든가 그거는 이제 내가 가난하게 되기 위해서 쓴 빚이에요.
소비를 하는 데 있어서 현명한 소비를 하는 데 있어서 이제 그 우선순위를 두라는 거가 이제 아, 이게 이제 이게 빛을 보이는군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갖고 왔어요. 예. <laughs> 아니요.
아.
이거는 이제 좀 구체적인 거.
소비 습관 테스트라고 나와 있네요. 자, 아, 요거를 자, 두 장, 예, 갖다 드릴까요? 네네. 자, 결과 나왔습니까? 예. 저는 이제 결과가 얘가 7개 나왔습니다.
7개 나왔어요?
저는.
아, 그럼, 예.
예, 7개 나왔습니다.
그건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는 파산할 수가 있다.
그래서 아직 집이
지금 가난한 건 좋은데 늙어서 가난한 게 더 비참하거든요.
늙었는데도
더 늙었을 때? <laughs> 사람은 늙잖아요.
정신 차려야 되겠군요.
그리고 그렇죠.
지금 버니까 괜찮은데 미래에 쓸 돈까지 내가 땡겨서 미리 쓴 거가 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좁아요.
자, 다섯 개예요.
5개니까 여기도 문제가 있어요.
나도 문제가 있네.
여기도 이제 한순간에 무너져. 그러니까 이거를 어떤 사람들이라고 표현하냐면 돈을 감정적으로 다룬 사람들.
네네.
그냥 써버리지. 내일 또 벌 텐데.
보통 이런 말 많이 하죠. 인생 뭐 있어.
그렇죠. 그 다음에 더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뭔지 알아? 야, 돈은 써야 모여. 그 최악의 거짓말이야, 그걸.
그래요?
<laughs> 정말로 부자들은 돈을 아껴서 큰 부자가 된 다음에 병원을 짓는다든가.
크게 도와주는구나. 공통적으로 적금을 들어본 적이 없다고. 아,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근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벌기 시작했어요.
적금. 왜요?
제 아역 배우랑
그러면 더 잘못했네. 그때도 그럼 적금을 안 들었던 거네요. 아역 배우 출신이었어요?
저도 아역 배우.
아역?
나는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그걸 적금 들었어요.
적금을요? 와.
친한 친구하고 그 은행에서 이렇게 선전을 봤어요.
광고를 봤는데?
한 달에 700원, 700원. 그 당시 700원이 큰 돈이었거든.
네.
700원씩 12달을 부면 10,000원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야, 이렇게 좋은 게 있는데 왜 사람들은 안 하지?
초등학교 4학년 때요.
응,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나중에 내가 얘기하겠지만, 복리의 마법이라는 거야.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컨셉이야. 그래서 이걸 금융문맹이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나뿐만 아니라 주위에 이런 거를 자꾸 알려야 돼. 돈을 다스리는 사람, 돈으로 독립한 사람, 부모님한테도 전해야 되고, 이게 이제 운동이 돼야 돼요. 금융문맹 탈출. 그러면 제일 좋은 방법은 써보는 거야. 내가 100만 원 벌었어. 그러면 100만 원을 어떻게 쓸 것인가? 핸드폰 값, 또 뭐 만약에 월세를 산다 그러면 월세, 그렇죠?
주택 사용료,
그 다음에 전기세, 그거는 이제 무조건 써야 되겠죠.
전기세.
그러면 그걸 쓴 다음에 뭐를 해야 되냐면 나부터 지불해야 되는 거야.
나부터 지불한다고?
그게 제일 중요해요.
나를 뭘 지불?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어렵게 해서 벌었어. 무지하게 힘든 막 밤새고 연습하고 그 돈 벌었잖아. 굉장히 귀하잖아. 누가 제일 중요해?
제가 제일 중요해요.
나죠. 그 나부터 지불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를 위한 명품을 사고 이런.
아니.
어우, 죄송합니다.
내가 부자가 되기 위한 거를 먼저 띄어놔야지. 저금도 있을 수가 있고 뭐 여러 가지로 투자하는데 내가 100만 원 있으면 10만 원은 무조건 먼저 뛰는 거야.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게 바로 이 현금 흐름표입니다.
투자하고 있어요. 미래를 위해서. 그럼 대부분 안 해요. 난 돈이 없어요. 그래요. 그러면 심리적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래도 한 달에 50만 원은 해야 되지 않아요? 그러잖아요? 나 50만 원 없어요. 그래요. 근데 반대로 얘기해서 하루에 15,000원만 하면 되는데, 그건 할 수 있어요. 그래요. 하루에 15,000원이나 한 달에 50만 원하고 똑같아. 매일매일 조금씩 나를 위해서 투자하는 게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나를 위해서 투자한다는 거는 나를 위해서 물건을 사준다는 게 아니에요. 나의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야 정말 포인트 중요한 얘기, 인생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얘기.
네, 인생
네. 오늘 소감 어떻습니까?
그냥 아까 말씀드렸던 고민이 진짜 다 해결된 것 같아요. 진짜.
저번에 편의점 갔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먹고 싶어서 사지 말걸 이라는 생각이 계속 상상이 되고.
근데 먹고 싶은 건 사 먹어도 괜찮아. <laughs> 근데 쓸데없이 비싼 거를 먹거나 이런 게 필요가 없는 거지. <laughs> 내 우선순위를 지킨 사람과 지키지 않은 사람과의 차이는 엄청나요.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저희 프로그램은요, 기획재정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이죠. 경제배움 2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은 당연히 꾹꾹 좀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